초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나는 이왕이면 뽑혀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눈높이를 좀 높이자는 거야. 다른 학원에서는 이제 모든 유자체 쓰는 오프닝을 하고 있을 때 우리는 모든 유자체 쓸 수 없는 오프닝을 준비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경쟁력 있는 거잖아. 그죠? 저 같은 경우도 모든 유자체 쓸 수 있는 오프닝을 하면 나도 편하지. 근데 같이 만들 거예요. PT를 보고 이것만 쓸 수 있는 오프닝 내가 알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제 수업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다른 선생님들보다. 근데 나까지 쉽게 하면 안 되잖아요.
음.
그래도 1등 했는데 잘 나가고 1등 했잖아요. 그죠? 15년 학원 했는데 좀 특별해야 되잖아, 내 수업이. 대충 뭐, 잘했어요. 그렇게 하면 돼요. <laughs> 너도 잘했어요. <laughs> 그렇게 하세요. 할 수는 없잖아, 내가. 뭔가 좀 많이 지적을 해줄 텐데 그걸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은 지금 아마 한라산쯤 올라와 봤고 이제 후지산 올라갈 단계일 거예요.
네.
나는 에베레스트산을 찍고 왔잖아.
네.
그게 어딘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나는 그걸 봤기 때문에 그걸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연습을 할 때 조금 눈높이를 높이자. 힘들더라도.
네.
후지산이 다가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오늘 제일 일찍 온 사람이 누굽니까?
저요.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은혜를 받으십니다. 예. 왜냐면 첫 번째 PT 하는 분이 되게 편한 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의 PT이기 때문에 무슨 얘기를 해도 잘못이 아니에요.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PT 갈수록 내가 지적을 할 거잖아요. 그 짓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 거죠.
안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똑같은 짓을 하면 안 되죠. 그래서 <laughs> 늦게 오신 분이 가장 이제 힘들 거예요.
아, 다행이다. 내가 꼴등 왔으니까. 아하.
갈수록 레벨업이 될 거니까. 그러니까 무슨 짓을 해도 용서가 돼요.
똥만 안 싸우면 돼, 똥만.
<laughs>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카카오톡에서 이북 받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카카오톡의 친구 찾기에서 그냥 제 이름 김효석을 검색하시면 플러스 친구가 뜹니다. 채팅방에 클릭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저랑 친구가 된 거예요. 확인 누르시면 바로 친구가 되고요. 아래쪽에 이북 받기라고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바로 다운됐죠? 여기를 클릭하면 또 다운로드가 돼서 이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화면상에 보이는 거니까 또 다운로드를 한번 더 눌러주세요. 그럼 내 휴대폰에 들어와 있습니다. OBM 설득 마케팅 80페이지 오프닝 부분까지만인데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앞으로 저랑 친구 되셨으니까 다양한 강좌나 또 자료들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에서 계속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